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오늘은 사무실에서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는데 말도 안 되는 키감의 높은 완성도, 유선과 무선 모두 팔 케이의 빠른 반응 속도를 갖춘 유무선 기계식 키보드 그루브스톤 GV10M 팔 케이 칸딘스키 저소음 밀키 S축 풀배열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박스를 오픈하면 다시 두 개의 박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작은 박스에는 독특하게도 예쁜 키보드 크리스탈 조명이 있습니다. 이렇게 받침대 위에 올려놓은 다음에 측면 스위치 버튼을 누르면 은은한 알지비 조명이 점등되는데요. 조명은 여러가지 색상 중에서 선택 가능합니다. 그런데 크리스탈 조명, 단순한 장식품이 아닙니다. 하단 덮개를 오픈하면 배터리 수납과 함께 키보드 수신기를 장착할 수 있다 보니까 예쁜 크리스탈 조명 플러스 수신기 역할까지 합니다. 이렇게 데스크 위에 올려놓았을 때 실용성과 함께 은은한 감성까지, 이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칸딘스키 제품은 감성적인 디자인에 실용성과 높은 완성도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특별히 칸딘스키 서양 명화를 옮겨다 놓은 지에이 키캡은 진짜 예쁩니다. 각인 역시 염료승화 방식의 칸딘스키 명화에 있는 색감을 그대로 옮겨다 놓아서 그런지 감성적인 느낌도 있습니다. 그리고 키캡의 만듦새도 저렴한 느낌 없이 진짜 깔끔하고요. 만졌을 때의 질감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에 화이트보다는 크림색에 더 가까운 키보드 바디에 곳곳에는 클래식하면서도 세련미를 느낄 수 있는 알루미늄 포인트까지, 전면 오른쪽에는 알루미늄 재질의 지브이 스톤으로 각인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왼쪽에도 알루미늄 재질의 지브이엠으로 각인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좌우 측면에도 작은 사이즈의 메탈 재질이 있는데요. 바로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 그런데 여기에도 숨겨진 기능 하나가 있습니다. 하단을 보면 별도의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단자가 없습니다. 하지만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를 좌측과 우측으로 밀어만 주면 쉽게 탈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장착을 하면 키보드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슬라이드 받침대로 변신합니다. 특별히 마그네틱 재질로 되어 있다 보니까 탈부착 정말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가운데 상단 부분을 자세하게 보면 덮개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탈착을 하면 이 점 사 기가헤르츠의 알에프 수신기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있는 노브 다이얼도 알루미늄 재질의 크림 색상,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기능적인 측면에서도 상당히 실용적입니다. 왼쪽부터 첫 번째 다이얼은 연결 모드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유선 모드와 이 점 사 기가헤르츠의 무선 모드, 그리고 세 개의 블루투스 모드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에프엔키 조합이 아닌 노브 다이얼로 변경할 수가 있다 보니까 훨씬 더 직관적이고 사용하기에도 더 편합니다. 두 번째 다이얼은 기본적으로 영상 제어 기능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노브 다이얼을 왼쪽으로 돌리면 뒤로 이동, 오른쪽으로 돌리면 앞으로 이동, 클릭하면 재생 및 일시 정지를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다이얼은 어도브 제어 기능, 특별히 브러쉬 크기 확대 및 축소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른쪽 노브 다이얼은 볼륨 컨트롤 기능입니다. 특별히 전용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면 노브 다이얼 기능은 사용자에 맞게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키보드 설정부터 에프엔키 설정과 매크로 설정, 조명 설정과 펌웨어 업데이트까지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설정된 값은 네 개의 온보드 메모리에 저장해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제품은 게이밍 키보드로 출시된 제품이 아님에도 유선과 무선에서 최대 팔 케이 빠른 반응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키보드의 폴링 레이트는 초당 천 번, 하지만 이번 제품은 최대 팔 케이를 지원하기 때문에 초당 팔천 번의 신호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에프피에스 게임 플레이에서는 최고의 성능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팔 케이까지 지원을 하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사용할 때는 폴링 레이트 천, 에프피에스와 같은 게임 플레이에서는 폴링 레이트 팔천, 팔 케이로 변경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참고로 팔 케이는 유선 모드와 함께 이 점 사 기가헤르츠의 알에프 무선 모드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제품은 풀 배열에 무게는 대략 일 점 칠 킬로그램으로 묵직한 편입니다. 스위치는 저소음 밀키 S축 사십오 그램, 모든 스위치와 stabilizer에는 수제 윤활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육중 흡음 시스템과 함께 독자적인 stabilizer 설계, 합판 알루미늄 플레이트로 플라스틱 키보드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단단하면서도 묵직한 느낌의 매력적인 저소음 밀키 S축 키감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그루브스톤의 저소음 스위치는 무댐퍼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보강판을 보면 지금까지 사용했던 키보드와는 다르게 해당 키의 문자가 각인 처리되어 있습니다. 이게 별것 아닌 듯 보여도 키캡을 교체하거나 청소할 때 보다 쉽게 키캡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스위치는 삼 핀과 오 핀 모두 호환 가능한 quick swap 방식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사용자 취향에 맞게 스위치 변경도 가능합니다. 오늘 준비한 제품에는 자동순환 입력 모드도 존재합니다. 여러 개의 키를 반복해서 입력을 할 때 해당 기능을 사용하면 손가락의 피로도를 줄이면서 보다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면 에이 에스 디 에프를 반복해서 입력하기 위해서는 네 개의 키를 동시에 누르면 에이 에스 디 다음에 F만 반복해서 입력이 됩니다. 하지만 자동순환 입력 모드 에프엔키 플러스 M키를 사용해서 활성화시킨 다음에 에이 에스 디 에프를 동시에 누르고 있으면 순서대로 반복해서 자동으로 입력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에프엔키 플러스 프린트 스크린을 입력하면 키를 입력할 때 레트로 감성을 경험할 수 있도록 전자 사운드가 발생하는 플레이 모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제품은 유무선으로 출시가 된 만큼 블루투스는 오 점 영, 배터리는 팔천 밀리암페어가 탑재가 됐습니다. 일 회 완충 기준 배터리 절약 모드로 사용했을 때 최대 천백이십육 시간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당연히 윈도우와 맥, 안드로이드에서 모두 다 사용할 수 있다 보니까 여러 대의 기기와 연결해서 사용하기에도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제가 이번 제품을 사용하면서 묵직하면서도 매력적인 타건감, 특별히 통울림이나 잡소리 없는 깔끔한 타건감의 만족도는 정말 좋았습니다. 여기에 클래식하면서도 곳곳에 세련된 디자인 요소와 칸딘스키 명화를 옮겨놓은 예쁜 키캡, 유선과 무선에서 게이밍 키보드 부럽지 않은 팔 케이의 빠른 반응 속도, 실용적인 기능까지 생각을 했을 때 지금까지 사용했던 그루브스톤 제품 중에서는 만족도가 가장 높았던 제품입니다. 그럼에도 이번 제품 사용하면서 아쉬움도 있었는데 대표적으로 높낮이를 변경할 수 있는 슬라이드 받침대, 사용하면서 키보드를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이동하거나 키보드가 밀리는 순간 슬라이드 받침대 역시 쉽게 탈착이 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소개한 제품은 이런 분께 추천드립니다. 조용한 사무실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기계식 키보드를 찾고 있다. 윤활이 되어 있는 키보드를 찾고 있다. 매크로 기능 자주 사용한다. 게이밍 키보드는 싫은데 팔 케이의 빠른 반응 속도는 필요하다. 예쁘고 세련된 기계식 키보드를 찾고 있다. 배터리가 오래가는 유무선 기계식 키보드를 찾고 있다. 그렇다면 오늘 소개한 그루브스톤 GV10M 팔 케이 칸딘스키 제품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제품의 상세 페이지는 영상 더보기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만장이었습니다.